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9월 13일 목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들어왔고요. 제가 감기가 걸려갖고 목소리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칠판을 먼저 보면 오늘 신규 매수한 종목은 일진머티리얼즈하고 코웰패션을 매도했고요. 그리고 분할 매도한 종목은 SK텔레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어떻게 보면 약간 분할 매도 같은 경우는 억지로 팔았어요. 오늘 같은 날은 굳이 안 팔아도 되는 그런 날이라서 그나마 고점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팔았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그냥 오늘의 고점 잡아서 판다고 생각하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한 종목으로는 키이스트, 삼성전자 했고요. 전량 매도한 종목은 없었습니다. 오늘 선물이랑 옵션이 마감을 했는데 역시나 예상대로 이제 약간 약상승으로 해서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늘 급작스럽게 올리거나 급작스럽게 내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이유는 최근 장 흐름이 물량을 빼고 있는데 빠지질 않는다는 거는 이제 계속 물량을 외국인이 뺐어요. 외국인이 계속 빼고 있는데도 빠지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 선물을 계속 매수해놓고 일정 부분을 갖다가 상방에다 위치해놓고 이제 차익을 실현할 수 있는 지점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욕심내고 올리지도 않고 그 부분에서 이제 선물보다는 현물을 갖다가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을 실현을 했고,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선물을 갖다가 마감을 하면서 그다지 크지 않은 폭으로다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일단 내일부터는 이제 그 선물과 옵션이 다시 초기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장의 흐름 같은 경우는 일단 예상하기로는 개별주들이 일단 슈팅이 좀 나올 것 같고요. 대북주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바이오 같은 종목들이 이제 슈팅이 나올 확률이 높고, 우량주 같은 경우에 이제 방향성을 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이제 그 입장을 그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제가 이제 본인이 내가 외국인이나 기관이라고 하면 일단 개별주들이 슈팅에 나가는 걸 굳이 방해할 필요가 없어요. 내일부터는. 왜냐하면은 우리가 수급주를 해서 모아갖고 나중에 배당 때까지 3개월을 보고선 물량을 모아가지고 12월 말일까지 간다고 내가 외국인이고 기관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개별주들이 날아가는 거에 대해서는 그들이 굳이 관여를 하거나 방해를 하거나 거기서 차익을 실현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일단은 아마도 내일부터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일반 세력들하고 개인 투자자들이랑 해서 아마도 어떤 특정 섹터로 몰리지 않을까. 바이오라든지 아니면 대북주 쪽으로 쏠리면 이제 수급을 주체하는 이제 외국인들이나 기관 같은 경우는 저가에서 이제 우량주들, 배당 주는 종목들을 갖다가 서서히 모으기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이제 제 예상이고요.
뭐 예상이 맞을지 안 맞을지는 일단은 지켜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렇게 해서 보면 될 것 같고, 오늘도 장중에 프로그램 차익과 비차익은 특이하게도 이제 차익이 계속 올라가면서 비차익은 마이너스가 났는데 주가가 빠지질 않더라는 거죠. 그 얘기는 마지막에 이제 차익과 비차익을 바뀌면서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실제는 순매수가 들어가고 있는데 표시를 안 내기 위한 작업들을 한 것처럼 일단은 느껴졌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빠지진 않고 이제 올라서 마감을 했고, 일단은 뭐 약보합인 상태로 마감을 하긴 했는데, 일단 종목을 잘 골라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수익이 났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오늘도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요. 일단은 이제 뭐 자세한 것들은 체결창 보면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이제 장이 좋을 것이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제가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아래다 걸어둔 건데, 55,500원에 1차 매수로다가 산 거고, 뭐 54,900원, 53,900원 이렇게도 걸어놨었는데 거기까지 오지 않고 장 흐름이 끝까지 그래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흐름이어서 추가 매수가 되질 않고 일단 1차 매수까지만 해놓은 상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 같은 경우도 오늘 종가가 27만 6천원에 마감을 했는데 제가 27만 6천원에 매도를 했고요. 이 위로 슈팅 한 번 정도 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조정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계속 날아가진 않을 거니까 라고 판단이 들어서 일단은 일부 수익 실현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키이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했던 범위보다는 조금 많이 내려갔는데, 일단은 현재 구름대 안에서 밑으로 찍어 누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지지가 좀 두터운 편인데, 사실 이동평균선은 무너졌어요. 이동평균선은 무너졌는데 일단 수급상 흐름이 나쁘지 않고 여전히 거래 대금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매수를 했던 부분이고요. 요거는 조만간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왜냐하면 이게 요 키이스트라든지 아니면 지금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물이랑 옵션이 마감을 하고 나면 이제 개별주들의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한 번쯤은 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했던 거고, 손해가 난다고 하더라도 뭐 크게 내려갈 것처럼 보이지는 않아서 일단은 매수를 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키이스트 같은 경우는 추가 매수를 했고 오늘 빠져서 현재 마이너스 4%, 4.02%로다가 마감을 했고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매도한 가격이 6,900원, 오늘 종가 6,890원, 6,900원인데 오늘 종가 마감이 6,900원에 했네요. 요거는 이제 슈팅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로다가 대응을 한 거고, 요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개별주 쪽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별주를 사지만 그래도 실적이 없는 종목을 지금 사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뭐 개별주로다가 해서 또 올라갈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분할 매도를 한 거고요. 그리고 키이스트, 안 그래도 이제 실적은 그다지 좋지는 못해요. 키이스트 같은 경우는 일단 적자 종목이긴 한데 현재 이제 요거 같은 경우도 방탄소년단하고 조금 엮여 있죠. 그래서 이제 개별주 쪽으로 들어가긴 하는데 섹터가 올라갈 때 한 번쯤 더 튀어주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제 리셋이 됐으니까 라는 기대감에 매수를 했던 거고요. 코웰패션 같은 경우는 지금 저점에서 계속 아래 꼬리를 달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저점을 한 번 더 찍으면 에이 뭐 사지면 사지고 말면 말아라는 심정으로다가 아래다가 걸어놨던 건데 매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1.4% 수익으로 마감이 된 상태고요. 삼성전자도 약간 그런 식으로 산 거예요. 오늘은 어쨌든 마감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찍히면 산다. 사실은 그게 아래도 조금 걸어놓긴 했었는데 그 아래도 매수가 되면 뭐 매수할 의향이 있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을 하고선 일단은 매수를 해놓은 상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매수했던 종목들을 또 한번 살펴보면 이제 반등한 종목도 있고 그냥 올라간 종목도 있고 뭐 그대로인 종목도 있는데 어제 종가에 뭐 매수한 필룩스 같은 경우는 일단 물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실 평단을 올리면서도 약간 위에서 매수를 했는데 요거는 한 번 더 슈팅이 남은 것 같아서 매수를 했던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오늘 시간으로다가 현재 3% 정도가 떠 있기 때문에 내일 일단은 갭상승할 수가 있고, 갭상승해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일단 그 부분에서 한 번쯤은 대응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 매도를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호재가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좀 늘어서 제가 방송 화면 설명을 해놓기는 했었는데, 일단은 제가 매수하는 그걸 보면 이제 매수나 매도하는 걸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이 검색식을 보면 설명을 드릴게요. 1번 같은 경우는 사실 확인하기 위해서 보는 거예요. 확인하기 위해서 보는 거고요. 요거를 제가 다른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 화면을 보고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전체 화면을 보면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거는 여기 1번, 요게 2번, 여기가 3번, 이게 4번, 5번, 6번, 7번까지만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보면 이제 제가 오늘 일진머티리얼즈 매수했죠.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8번에서 보고 확인한 거고요. 요 9번 같은 경우는 제가 두 가지로 바꿔서 써요. 뭐 반등주를 찾아라 하고, 이렇게 뭐 저점 무조건 매수, 이렇게 파라다이스 같은 거, 이런 거를 이제 두 개를 갖다 바꿔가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이 확인하기는 힘들 거고요. 그리고 요 마지막에 있는 거는 여기 핫 종목이라고 보이죠. 요거는 오늘의 상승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을 다 확인을 하고 있어요. 확인하기 위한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매수 매도를 한다기보다는 아, 지금 이런 것들이 올라가고 있고 이러니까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하기 위해서 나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핫 종목 같은 경우 하루에 한 100개 정도 내외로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검색식에 넣어놓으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이런 거는 이제 검색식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진 않아요. 이것도 나오는 종목이 하나나 두 개 뭐 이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보여드리진 않고 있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을 보면 이렇게 확대돼서 조금이라도 자세히 그래도 볼 수 있게 해놓은 거고, 제가 그래도 매수를 하는 거는 여기 가끔 이렇게 2번 같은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이제 저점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종목을 찾으려고 만들어 놓은 검색식이에요.
매수 신호 발생.
그래서 저점 종배라고 해놓은 거고, 저점에서 지지를 받는데 이게 상승장과 하락장을 잘 봐야 돼요. 장이 내려가고 있을 때는 이게 이제 무조건 저점을 잡는 게 아니고 중간 지점에서도 잡는단 말이에요. 중간 지점에서 다시 튀어 올라가기 위한 자리를 잡아요. 예를 들면 뭐 장원테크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나왔는데도 뭐 추가 매수를 안 하는 이유는 이거는 여기 나와 있어도 수익이에요. 제가 이거는 저점에서 잡아서 올라왔다가 지금 다시 눌림목 자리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눌림목과 저점의 눌림목을 동시에 잡아주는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제 자리가 어디였냐에 따라서 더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 저점 부근이라면 일단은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올라와서 한 번쯤 다시 눌려주는 자리에서 검색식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안 하는 구간은 여기 4번, 5번 구간에서는 거의 매수를 안 하고 있어요. 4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슈팅 준비 구간이라 그래갖고 여기에 나온 종목들이 5번으로 올라가면서 슈팅이 나와요. 근데 이제 4번에서 나왔을 때 단가가 너무 높다 그러면 안 잡고요. 요거를 잡을 때는 조건이 있어요. 제가 4번이나 5번에서 5번은 안 잡고요. 아예 5번에서는 다 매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매도만 하고 정말 뭐 상따를 하는 거 아닌 이상은 5번에서 안 잡고요. 그리고 4번 내에서 잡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일단 조건이 장이 상승 흐름일 때, 장이 상승 흐름일 때 잡아서 다음날 5번으로 가서 슈팅이 나올 수 있도록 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6번도 마찬가지예요. 6번 같은 경우도 이게 상승 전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4번 전 지점이 6번 지점이고 6번에서 여기 제가 745라고 적어놨는데 이거 이제 바꿔야 돼요. 645라고 바꿔야 되는데 이게 6번에 있던 검색식이 4번으로 갔다가 5번으로 해서 슈팅이 나가면서 상한가 가고 5번 이후에는 슈팅이 더 나가든 이제 제가 여기 헬 구간이라고 해놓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면 5-1번이 이제 5번의 다음 날이에요. 5번에서 나왔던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됐는지 확인하는 거거든요. 여기는 헬 구간이라 그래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오늘은 장 흐름 자체가 별로였기 때문에 올라간 게 없어요. 근데 여기서 대부분 이제 폭락을 많이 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5번 이후 구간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맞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조금 더 가져가려면 내려올 걸 감수하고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거죠. 일단 그렇게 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7번 검색식 같은 경우는 요거는 저점 확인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저점 그냥 제가 여기 2번 검색식에 보면 저점 종배라고 했죠. 이 저점 종배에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저점이 확인된 종목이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잡아주기 위한 검색식이라, 사실은 이게 저점이라고, 저점 확인이 저점이라는 게 아니고 현재 가격에서 눌림목에서 저점이라는 부분을 찍어주고 올라가고 있는 검색식이다라고 해서 만들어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조건들을 다양하게 넣어가지고 어떤 뭐 그냥 특정 일정한 그 간단한 검색에 걸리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종합했을 때 이제 오르는 조건들에 맞는 것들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2번이랑 7번 쪽에서 매수를 하라고 그래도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장이 상승 흐름일 때 그리고 어떤 주요 섹터가 있을 때는 6번에서 매수해서 4번에서 5번으로 간다고 해도 수익률은 꽤나 나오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들어가야 된다. 하지만 뭐 2번이라든지 여기 7번에서 매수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약간 시간을 가지고 있어도 그렇게 크게 위험하진 않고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오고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오른다. 그리고 뭐 완전 하락장이 아닌 한, 악재가 아닌 이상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손실이 보진 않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2번이랑 7번에서 매수를 해놓고 여유있게 기다리면 다 올라옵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자리만 잘 잡아주고 일단은 어느 정도 재무도 확인해 주시면 더 좋고요. 일단 그런 부분은 조금씩 본인들이 확인해 보셔서 검색식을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면 뭐 고점 돌파라고 있는데 이 지점 같은 경우도 일정 기간에 고점을 돌파하고 있는 종목인데 고점이라고 해서 최고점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것도. 하지만 여기서 잡을 수 있는 게 있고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이 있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매수를 하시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2번, 7번 그리고 뭐 약간 보수적으로 봤을 때 6번까지 보시면 되고 4번이랑 5번에 나온 검색식은 아 이제 팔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추가 매수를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위험한 행동일 수가 있어요. 정말 자신 있어서 스캘핑으로 먹겠다 그러면 오늘 뭐 이런 것들 신신제약 같은 경우도 나왔을 때 여기 나왔을 때 들어가서 슈팅 나오는 것까지 먹었으면 꽤 먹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시간이 짧다라는 거. 그리고 더 갈 수도 있어요. 이게 여기서 나온 게 이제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어떻게 보면 나왔다가 다시 내려가면 다시 올라올 가능성은 충분히 내포하고 있지만 떨어질 때는 그만큼 또 떨어진다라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판단하시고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오늘 그래도 목이 안 좋은데 제가 열심히 설명을 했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팬가입 되신 분들은 팬클럽 게시판, 매수매도요약 게시판에서 제가 이 방송 종료하면 바로 올리니까 확인하시면 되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틀 뒤에 제가 자동으로 올라가게 해놨습니다. 뭐 이틀 뒤에 올라간다고 해서 뭐 엄청 급등한 다음에 나오고 이러는 건 아니고요. 일단 확인하시고 본인이 어느 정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도 어떻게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급하신 분들은 제 아프리카 페이지에 오셔서 뭐 실시간 방송된 거 녹방 있으니까 그걸로다가 해서 내용을 확인해 보셔도 되고요. 팬가입 같은 경우는 뭐 100원이면 됩니다. 100원 해놓고선 이제 그냥 어느 정도 노력만 하면 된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그냥 별풍선 한 개만 쏴놓으시면 자동 팬클럽 가입되시니까 그걸로 해서 매수매도 요약 게시판 와서 확인하실 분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